세상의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하듯 로키 산맥의 모든 길은 루이즈 호수로 통한다고 한다. 여행길에선 너나 없이 친구가 된다는 로키 사람들과 함께 나는 신이 만든 걸작 루이즈 호수로 향했다.
There's a land that
해발 3000m, 빅토리아 산의 웅장한 병풍 밑으로 에메랄드빛 루이즈 호수가 모습을 드러낸다.
somewhere over the
거대한 빙하의 침식이 빚어낸 세계 10대 절경. 그 둘레만도 2400m에 달한다는 기록적인 호수.
the dreams that you dare to dream really do come true. Someday I'll wish upon a star and wake
대자연이 가진 천의 얼굴을 담고 있는 듯 시간에 따라 수십 가지 빛으로 변하는 이 호수의 원래 이름은 에메랄드 호수였었다. 그러나 1878년 캐나다 총독 론 후작이 영국 빅토리아 여왕의 넷째 딸이자 그의 부인이었던 루이즈 공주가 이 호수를 보고 감탄하자 그녀에게 호수를 선물하고 그녀의 이름을 따 루이즈 호수로 명명했다고 한다. 웅장한 자태로 루이즈 호수를 감싸고 있는 빅토리아 빙하는 네 번에 걸친 빙하기에 생성되었다는데 호수를 굽어보며 긴 세월을 함께 흘러왔을 빙하, 그 자체가 대자연의 역사다.
Why then, oh why can't I?
세계 10대 절경이라는 말이 아깝지 않은 루이즈 호수 앞에 서면 사람들은 모두 미남 미녀가 된다. 놀랍도록 맑은 호수에 손을 담가 보았는데 호수는 손이 시리도록 차가웠다. 따뜻한 커피 한 잔이 절실히 생각나는 청명한 아침, 나는 에메랄드빛 루이즈 호숫가에 앉아 향기로운 커피를 마시는 호사를 누려봤다.